지희 오늘 아프다고 해서 오늘 수업은 녹화를 해서 보내줄 거라서 이거 유튜브 보고 자습하고 문제 풀어오면 됩니다.
아,
처음에 할 건 뭐냐면 곱셈 공식을 한 번 더 써보는 거. 지금 수화는 쓰고 있거든. 저번 시간 테스트했던 거 잘 기억을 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써보세요. 이거 초기에 외우면 굉장히 유리하고 초기에 못 외우면은 나중에 계속 반복이 안 돼가지고 공부가 안 되는 그런 내용이라서 외우고 숙달시켜야 되기 때문에 초기에 좀 점검을 자주 합니다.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안 물어봤을 때 이거를 100% 쓸 수 있는 게 정말 알고 있는 거고, 뭐 잠깐 봤다가 다시 쓰는 거는 까먹은 거를 눈으로 보고 하는 거라서 정확한 테스트는 아니야. 그래서 이건 다음 시간에 또 해보자.
네.
오늘은 23쪽 6번 문제. 자, 힌트는 요거야. 앞에 두 가지씩이 힌트고, 풀라는 것은 제곱의 합을 풀어라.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 힌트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뭐냐면 무엇과 무엇의 합이거나 무엇과 무엇의 곱이거나 이 값이거나 이 값을 우리가 힌트로 얻었을 때 제곱의 합을 구할 수가 있거든. 근데 얘가 얼마다 이거는 바로 줬고 얘가 얼마다는 바로 주지 않고 한번 거쳐서 나오게끔 값을 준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얘가 합과 곱에 의해서 나와지는 건 알고 있잖아.
네.
그래서 합은 바로 대응시키면 되는데 이 곱을 구하기 위해서 한번 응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주어진 힌트를 가지고 x 곱하기 y 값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 밑에 답이 써 있어가지고 합의 세제곱에다가 이렇게 빼버리면은 이 세제곱의 합이 되는 거잖아.
네.
요 공식을 활용하라는 거야.
음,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이 요 합을 알고 있으니까 얘랑 얘를 알고 있으니까는 여기다가는 2라는 값 대입을 할 거거든.
네.
대입을 해버리면은 이렇게 나와서 이 xy가 얼마인지가 결국에는 구해져.
어,
구해주고 나면 여기 대입하면은 이제 끝나는 거야.
음,
그래서 기본 공식 가지고 구하는 건데 대부분의 문제들은 뭐 다른 특별한 게 아니고서야 두 가지의 합이거나 곱이거나 이러한 값들을 구해서 응용하는 게 대부분이야. 제곱의 합도 세제곱의 합도 결국 합과 곱을 알면 다 구할 수 있거든. 뭐 제곱도 합과 곱으로 이루어지지만 세제곱도 합과 곱으로 이루어져. 합과 곱으로. 그래서 합과 곱을 구하는 것이 주 포인트다. 근데 걔들이 어떤 수로 나왔을 때 앞의 항과 뒤의 항이 서로 어떤 관계일 때 두 글자로
아니,
우리가 그 의미를 가진 한자밖에 아는 게 없거든. <laughs> 서로가 역수관계일 때.
아,
아까는 합과 곱의 값을 알아야지 주어지는 값을 구할 수 있었는데 이 두 개의 항이 역수관계라면은 무엇은 몰라도 괜찮다. 곱의 값은 몰라도 괜찮다. 왜? 곱이 얼마 나오니까?
1.
무조건 1 나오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을 줬는데 요거는 차를 구하라는 거지. 그래서 차와 합의 관계가 이렇게 차를 제곱하면은 합 제곱한 거에다가 뒤에다가 뭐 더하기 얼마 해야 되냐 빼기 얼마 해야 되냐 이게 달려 있었던 거 있잖아. 얘는 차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차는 합한 거에다가 어떻게 좀 갖다가 되는 거지?
음,
요거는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에다가 빼기 2가 달리는 거고, 요거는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에다가 더하기 2가 달리는 거잖아, 전개하면은.
어,
근데 서로 같다라고 해주려고 그러면 여기다 뭘 추가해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네. 아, 4.
그러면 얘랑 얘랑 계산돼가지고 얘랑 같은 값을 가지겠지.
어,
그런 식으로 공식 외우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 합에다가 요 합이 얼마라고 4라고 그랬지?
네.
4의 제곱이니까 16에다가 빼기 4 하면은 12가 나와서 요 차의 제곱이 10이라고 그랬거든. 차의 제곱이 12야. 그러면 제곱하기 전의 값은 얼마?
12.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을 제곱했을 때 값이 10이라 나와서 이 제곱하기 전에 요 상태에 요거만 구하자.
네.
얘만 구하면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지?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
아,
이 다른 거 다 없애버리면은, 다른 거 다 없애버리면은 다 없애버리자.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 10이라고 하더라. 그러면 요 알맹이 얼만데? 요 알맹이 얼만데? 이거 물어본 거잖아.
7.
그 제곱을 떼는 순간 위에다 풀마 루트를 쓰면 되는 거지. 근데 쌤, 왜 여기 답이 마이너스 루트 12, 즉 우리 루트 12를 뭐라 쓸 거냐면 4, 30이라서 루트 3으로 쓸 거지.
네.
왜 마이너스 2루트 3은 없나요? 답에는 플러스, 아, 있네. 아, 있네.
내가 잘 봤네. 그래서 이렇게 다 되겠지? 다음에 요거 풀 때 얘를 풀라고 해도 역시나 앞뒤 항의 합과 곱의 값을 알면은 얘가 구해진단 말이지. 우리는 세제곱 공식도 알고 있거든. 세제곱 공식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이니까 얘는 합과 곱을 이용해서 이 식을 쓴다고 어떻게 써지지? 세제곱에다가 뒤에는 뭐 하러?
Y
빼기
2.
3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
아,
원래는 3ab거든. 근데 그 ab가 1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걔는 생략을 해버리고 그 다음 나오는 거 a 더하기 b 자리에 요거 써, 아니, a 더하기 b 자리에 요거 써주면 되겠지.
아,
그래서 이건 공식을 외우고 대입해서 적용시킬 수 있는가, 단순한 능력 측정하는 거야. 공식을 외우고 얘를 연습하면은 공식이 자꾸 반복되면서 탄탄해지는 건데 못 외운 상태에서 자꾸 풀다 보면은 다져지는 게 아니라 공식 외운 단계에서 머물러 버려.
네,
그래서 연습을 하지만은 실제로 연습 많이 안 돼. 그래서 빨리 외워놓고 다져줘야 돼.
어,
얘가 얼마나 그랬지? 4.
4,
세제곱하면 64 빼기 3, 4, 12. 그러면 12 빼면은 52 이렇게 나오겠네.
음,
얘는 답이 한 개 나온 게 홀수차 제곱들의 합이기 때문에 얘들은 부호가 한 가지씩밖에 안 나오거든, 홀수차는. 그래서 이게 답이 한 개 나온 거고, 얘는 제곱이라 앞에 건 제곱이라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두 가지 나오는 거고.
음,
그렇게 응용해서 푸는 겁니다.
네.
다음 얘도 아까는 문자 두 개가 나와서 항이 두 개 있는 거. 근데 이번에는 문자 한 개 추가돼가지고 항이 세 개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항이 세 개 있을 때. 근데 또 이때도 마찬가지로 합, 곱, 얘를 이용해서 제곱의 값, 제곱의 합 뭐 이런 걸 구하는 그런 게 기본이야. 그래서 1번, 어우, 바로 나왔네. 제곱의 합 어떻게 구하니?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제곱의 합이 나왔냐면은 이 합을 뭐한 데서부터 다 제곱의 합이 나오게 돼? 합을
6,
제곱한 데서부터 얘들이 A제곱, B제곱, C제곱이라는 항이 나온 거거든. 근데 부수적으로 더 나오는 것들이 좌변은 없잖아.
네,
그럼 우변에는 걔들 빼줘야 되겠지. 이 괄호를 전개했을 때 부수적으로 더 나오는 것들을 제거를 해줘야지 제곱의 합만 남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 제곱을 풀었을 때 나오는 항들을 요걸로 제거해줘라.
음, 네.
되겠니? 그러면 합이 8이니까 8, 8, 64에다가 얘가 17인데 둘 곱하면은 34? 그러면 30 이렇게 나오겠네. 되겠니?
네.
얘는 지금 요렇게 풀 수 있는 어떤 공식은 없어.
음,
그래서 얘는 한번 요 자체를 싹 전개하고 전개하고 전개해서 정리를 한번 한 후에 그 다음에 문제를 다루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발전예제라고 나와 있는 것들은 약간 양질의 문제들이거든. 이런 것들은 시험에 나오기에 충분한 자격이 돼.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풀면 좋은데 한번 보자. 얘는 A, B, B 값이 얼마인지 나와 있고 B 빼기 C 값이 나와 있고 C 빼기 A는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이스.
안 나와 있는데 구할 수는 있을까 없을까?
이,
있다. A 빼기 B, B 빼기 C 얘 두 개를 뭐 하면?
어,
A 빼기 B, B 빼기 C 얘 두 개를 뭐 하면?
빼면, 더, 아,
더하면. 우리는 소거되는 게 중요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B 플러스 B가 소거. 그럼 뭐가 남아?
A, 마이너스.
A 빼기 C가 남지.
어,
근데 이 순서를 봤을 때는 A 빼기 B, B 빼기 C 그 다음 나와야 될 게 C 빼기 A가 나오면 좋겠다, 그지?
네.
그래서 요거를 부호를 바꿔주면 돼. 이 얻은 값에다가 나중에 부호를 바꿔주면 돼.
음,
그럼 C 빼기 A도 얼마다 이렇게 나올 거야. 실제로 해보면은 B 빼기 C를 먼저 적어버리고 그 다음에 A 빼기 B를 적고 B 빼기 C가 얼마냐면 2 더하기 루트 2, A 빼기 B가 2 빼기 루트 2지.
네.
그래서 얘를 더하게 되면은 요거 더하기 B 빼기 B가 소거될 거고 남는 것이 A 빼기 C는 4 남네.
네.
그러면 C 빼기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4, 마이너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 거니까 곱하기 마이너스를 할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래서 C 빼기 A를 안 줬지만은 우리는 얘가 마사라는 것을 앞에 준 힌트로 구해낼 수가 있다. 분위기상 얘도 알아야 될 것 같거든. 그 다음에 얘를 풀 건데 얘는 저번에 어떻게 해주면은 특정 모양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 해준 적이 있어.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어, 나 2분.
얘들에게 다 두 배를 해버리면 돼. 두 배.
아, 두
다 두 배를 해버리면 되는데 그러면은 원래 주어진 식과는 값이 다르게 되기 때문에 앞에다 어떤 처리를 하자.
소.
2분의 1에서 소거되게 만들어서 주자. 2분의 1로 묶었다는 것은 가로 안에서는 두 배 돼서 들어가야지 분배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거든. 그래서 2배가 돼버리면은 이게 다 2배가 돼버리면 나중에 요렇게 요렇게 묶음으로 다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
네.
그래서 요 자리에다가 A 빼기 B 값 써주고 요 자리에다가 B 빼기 C 값 써주고 요 자리에 C 빼기 A 값 써주면 된다는 거야.
음,
그럼 나머지는 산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있겠지.
네.
그다음에 이 2번도 공식 따라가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얘를 보는 순간 뭔가 하나가 딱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 어떤 공식? 뭔가 비슷한 공식이 있어, 얘랑. 얘를 보는 순간 어떤 공식이 싹 스쳐 지나가면 좋아. 뭔가 모르겠지만 뭔가 싹 스쳐 지나간 공식이 있지 않나?
결합 뭐지?
공식, 공식.
공식. 그 뭐지? 세 A 플러스 B의 세제곱.
어.
그
지수를 잘 봐. 지수가 포인트야.
지수.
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잘 보면 돼.
두 배.
어. 그런 공식이 뭐 있지 않았나? <laughs> 기억이 안 나? A, A 같고 B, B 똑같아. 근데 한 번은 얘를 더하고 한 번은 얘를 뺐어. 그럼 얘가 어떻게 변해?
A B 제곱.
제곱 빼기 B의 제곱. A 제곱, B 제곱 있어. A 제곱, B 제곱.
아,
뭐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뺐어.
네.
그럼 어떻게 된다고?
A 4제곱 빼기 B.
어, 어. 이렇게 합차 공식 얘를 쓰면은 지수가 자꾸 곱하기 2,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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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버려.
어,
근데 얘를 합차 공식으로 보기에는 뭔가가 좀 결핍이 있지.
네.
어. 애초에 얘랑 짝이 없어.
네.
얘랑 누가 짝이 되면 좋아?
4
3. 앞에 항 3이고 뒤에 항은 2인데 얘들이 어떻게 돼야 돼?
빼기.
빼기.
네.
어? 3 빼기 2 값이 얼마야?
1.
1. 그럼 주어진 식에 곱하기 1을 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나?
음,
없네? 주어진 식에 곱하기 1을 한 거잖아. 3 빼기 2 달아준 거는.
음,
뭐 원래랑 똑같은 값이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은 얘를 먼저 할 거야. 결합법칙으로.
어,
그럼 이 두 개를 계산한 값이 얼마 나온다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2, 아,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결합법칙으로 두 개만 또 먼저 계산할 거야.
어,
그럼 이 가로 한 개랑 이 가로 한 개를 곱하면 결론이 뭐 나온다고?
3의 4제곱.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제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요까지 한 게 요거거든. 요거랑 또 그 다음 거를 곱하게 되면은 3의 8제곱 빼기 2의 8제곱이고 이거 나온 거랑 마지막 거를 하게 되면은 3의 16제곱 빼기 2의 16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라.
어, 어,
그래서 요거는 보자마자 지수가 두 배, 두 배, 두 배 되고 있네. 아, 그럼 합차 공식. 근데 처음에 얘한테 짝이 지금 안 적혀 있는 상태다. 그럼 짝을 만들어주면 돼. 뭐 예를 들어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뭐 5 빼기 2, 그 다음에 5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 아, 더하기 그래서 더하기. 그러면 얘한테는 뭐가 필요한 거지? 추가적으로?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가 필요한 거야.
음,
근데 주어진 식에다가 얘를 곱해버리면 몇 배를 하게 된 거지?
2,
5 빼기 2 했으니까 주어진 식에다가 3배가 된 거잖아.
아, 4의 세, 네,
어? 원래 식보다 3배의 값이 됐다? 그러면은 원래 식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처리를 또 해주면 될까?
5의 세 제곱,
3배 된 걸 없애기 위해서 3분의 1배 해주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이제 요 두 개가 합쳐가지고 1 되거든.
아,
그럼 원래 주어진 식에 1배 했어요. 그러면 똑같은 값 나오는 거잖아.
네,
그래서 요 다음 단계는 이렇게 앞에가 1이 안 되는 어떤 수를 짝을 지어줘가지고 만들어주는 이런 형태.
음,
근데 이걸 자꾸 하다 보면 다 그게 거기서 거기로 보여. 그 다음에 우리 알고 있는 것들을 도형에 활용을 해보자. 직육면체 모양 상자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설명이고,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48일 때, 근데 직육면체라고 준 것은 모서리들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야, 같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같다.
같았으면 정육면체라고 줬겠지.
아, 같지 않아.
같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직육면체라고 줬겠지.
아,
그래서 가로 4개는 똑같잖아. 보통 얘들을 이제 어떤 문자를 하나 두고, 그다음 또 세로 4개 똑같잖아. 얘도 뭐라고 두고, 그다음 높이 4개 똑같잖아. 얘도 어떤 문자로 두고, 보통 이렇게 둬. 그러면 모선의 길이 합 그러면은 A가 몇 개 나와야 돼? A가 1개, 2개, 3개, 4개.
네 개,
그다음 B가 몇 개 나와야 돼?
네,
4개. 그다음 C가 몇 개 나와야 되지? 1개, 2개, 3개, 4개. 전부 다 각각 몇 개들의 합이다?
네,
4개. 4A 더하기 4B 더하기 4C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4배 해버리면 내가 모서리 합이 48 된다 이 얘기 해주는 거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가 되는 거야? 12. 되니?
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합이 10입니다.
네,
얘를 알려주기 위한 힌트가 여기까지고, 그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54다. 대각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한 꼭지점에서 얘랑 만나지 않는 면에 있는 다른 꼭지점 얘를 이어야 이게 대각선이거든. 얘가 루트 54야. 그럼 나머지 얘 루트 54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되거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또는 변이 있을 때는 어지간하면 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는 어디서 써먹을 수 있냐면 대상이 직각삼각형일 때. 그래서 이 길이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 있냐면 여기 있겠지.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그어주면 이게 수직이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따로 떼다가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게 높이 C에 해당되고, 그다음에 노란 선 이게 해당되고, 그다음에 루트 54 이건 대각선 이 빗변 여기 있겠지. 이게 루트 54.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했던 거는 얘가 아까 뭐 C라고 했던 내용이고, 그다음에 대각선은 얘는 길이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그, 코스,
요것도 내나 피타고라스 정리로. 지금 찾을 거는 요 대각선이잖아.
음,
요거는 어디서 찾냐면 여기서 찾으면 돼. 여기서, 여기 직각 여기서.
음,
여기 A였지? 이게 B였지? 그럼 요 대각선을 뭐라고 할까?
A 제곱 플러스 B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지.
음,
요 대각선은 B변이니까. 여기까지 되겠니?
네.
그러면 이 루트 54 어떻게 나온 거야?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맞니?
아, 네.
이거 제곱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거기다가 얘를 제곱한 거 c제곱, 얘가 얼마라고?
아, 루트
얘가 54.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과 같다.
아,
그럼 54. 그래서 여기 대각선이 루트 54입니다. 얘는 제곱의 합이 54입니다를 알려준 힌트야.
음, 네.
이해돼요? 그리고 겉넓이를 구하라 돼 있잖아. 겉넓이는 뭐냐면 요 면적, 요 면적 이런 겉에 전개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거든. 그러면 얘를 구할 때는 값이 어떻게 나와? 얘 곱하기 얘지? 그럼 얘 얼마야? A, C. 그게 이제 여기랑 요 뒤편에 있는 요거랑은 넓이가 어떻다?
것,
같다. 다음 옆에 있는 얘 이거 어떻게 나와?
10,
B, C. 그 여기랑 여기랑 똑같겠지?
네.
다음에 이거 아래 위에 있는 거 이거. 얘가 A고 B니까 얼마 나와?
A,
AB. 얘가 얘랑 똑같겠지.
네.
그래서 AB가 두 개, BC가 두 개, CA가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겉넓이를 구하라. 겉넓이 S라고 한다면 AB, BC, CA가 각각 두 개씩 있어요.
음,
힌트는 뭘 줬냐면 각 항들의 합과 곱의 합을 줬고 구하라는 것은 이 두 개의 곱한 것의 합이 얼마냐 이거 물어본 거야.
음,
그래서 이건 그냥 이 공식이야, 이 공식. 이 공식. 그래서 이거 합 줬지, 요거 줬지, 이게 얼마냐 이거 물어본 거잖아. 요거 줬지, 요거 줬지, 이게 얼마예요? 이거 물어본 거거든.
음,
그럼 대입하면 다 나오겠지. 그래서 그렇게 도형 같은 곳에 그렇게 이용이 됩니다. 다음에 나눗셈. 나눗셈. <laughs> 나누기거든. <laughs> 앞에서 곱하기 배웠고 이제 나누기 배울 거야.
네.
근데 쌤 왜 고등학생한테 나누기를 가르쳐요? 그동안에는 주로 수로 대상이 수였다면 이제 그 대상이 식으로 바뀌는 과정이야.
음,
식을 식으로 나눌 거야. 수를 수로 나누는 게 아니고. 근데 나누기 하기 전에 이것도 보자. 2대 3. 이 몇 대 몇, 2대 3 이거를 B라고 하거든. 그럼 이 B의 값은 얼마야?
음,
B의 값.
오.
자, 한번 끊어고 갈까?